할렐루야. 오늘도 시편, 시편부터 십육 편까지 다윗의 놀라운 그 찬송 가운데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아, 찬송의 축복. 그 시편을 기록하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다윗이 얼마나 행복했을 것인가. 아, 우리 참으로 에, 이 놀라운 그 어, 믿음 생활의 축복, 신앙의 축복, 어, 기독교 어, 복음 진리의 축복을 우리가 누린다는 거, 이건 정말로 <laughs> 이 땅 천하와도 바꿀 수 없다. 아멘이죠. 그런데 그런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속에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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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 말씀을 정말 사랑하고 그 말씀을 생명처럼 그 마음에 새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을 또 강조하고자 합니다. 아, 오늘 그 시편 십 편 십칠 절에서 아, 주님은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리다. 아멘이죠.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신다. 사람들이 다 교만해서 문제죠. 어, 교만이 악의 뿌리거든요. 어, 겸손한 사람, 하나님이 겸손하시고 예수님이 겸손하시고 성령님이 겸손하신데 우리가 겸손하지 않다면 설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 정말로 늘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널 높이시라. 늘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겸손하게, 그 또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하게, 아, 모든 일을 겸손하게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 하나님께서 우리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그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도 겸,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 마음을 견고케 하신다. 그 마음을 또 예비하신다. 그, 아, 소원이 이루어질 때 마음이 든든하고 견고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정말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 늘 겸손히, 어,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뭐 교만하니까 기도하지 않죠. 하나님 말씀을 귀중히 여기지 않는 이유가 뭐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하나님 말씀에 또 순종하지 않는 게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죠. 정말로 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에, 가운데 에, 그 모든 축복의 비결이 있다 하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 아멘이죠. 어, 시편 십일 편에 어, 우리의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 그 보좌가 하늘에 있도다.
어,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성전이 하늘에 있도다. 그 뭐 천체 물리학 과학자들이 뭐 그 우주를 아무리 <laughs> 봐도 뭐 하나님의 보좌가 없다. 이거 어리석은 생각이, 어리석은 얘기죠. 우리 하나님의 세계는 영의 세계, 스피릿의 세계거든요. 물질의 세계가 아닙니다. 아, 보이지 않는 신령한 세계, 영의 세계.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까이 계신 거예요. 아, 하늘이라고 해가지고 꼭 뭐 구만리장천 먼 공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는데, 아, 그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아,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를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으니 우리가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천인합일의 놀라운 그 비밀을 기독교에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아, 정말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예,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정말로 그 체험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 부모가 돼서 그 약한 자녀와 늘 함께하기를 원하듯이, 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약한 겸손한 사람들과 늘 함께 하신다. 아멘이죠. 그 마음에 찾아오시고, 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촉하시고 감찰하신다. 통촉하신다. 그 사정을 다 살펴주신다. 감찰하신다. 아, 우리가 그 또 어, 잘못할 때 하나님이 서운해하시는 것도 깨닫고, 아, 늘 회개하고 또 더 어, 바르게 깨끗하게 착하게 살기 위하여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십일 편 칠 절에 우리 하나님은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아, 그 정직한 자가 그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이죠. 아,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또 의로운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하신다. 의로운 사람을 좋아하신다. 정직한 사람을 좋아하신다. 아, 십이 편 오 절 어, 주는 가련한 자와 궁핍한 자의 눌림과 탄식을 아, 그 멸시하지 아니시고 어, 그들을 기도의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을, 그들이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시는도다. 아멘이죠. 그럼 다윗이 그랬죠. 다윗이, 소년 다윗이 사울 왕 앞에 어떻게 보면 뭐 궁핍하고 어, 그 억눌리는 그런 그 가련한 자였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그 기도를 들으시고 마침내 다윗을 안전지대에 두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다윗의 시편은 다윗의 신앙 고백이잖아요. 아, 십이 편 육 절에 그러네요. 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하는 같도다. 아, 어떻게 이것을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하다는 것을 알았는지, 아, 하나님 말씀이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그랬는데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아, 정말로 중요한 말씀, 하나님의 그 모든 그, 어, 뭐랄까요, 예, 심장을 막 그, 어, 예, 속에 있는 말씀을 막 그, 어, 집중해 가지고 우리에게 <laughs> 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엄청난 말씀, 깨끗한 말씀이겠습니까? 아, 우리 중요한 말, 말을 할 때도 우리도 심사숙고하고 곰곰이 생각해서 중요한 말을 하는데, 아, 우리 하나님 인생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laughs> 곰곰이 생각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순결하겠습니까? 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순결하게 되고 그 성결의 권능과 축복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을 뵙게 된다. 아멘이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으니 하나님을 뵐 것이다. 그 다음에 십삼 편에서 오 절, 아, 나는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겠나이다. 아, 우리가 뭐 사람을 의지하고 뭐 세상 것을 의지한다? 아, 그거 잘못하는 거죠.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 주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이 우리와 함께하면은 아, 정말로 복된 삶을 살게 된다. 아멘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인자하심, 주님의 인자와 자비와 사랑과 긍휼을 늘 의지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어, 그리고 어, 주를 찬송하리니 주님이 나를 후대하심이다 그랬네요. 시편 십삼 편 오 절은 내가 주를 찬송하리니 주님이 나를 후대하심이다. 다윗을 주님이 후대하시는 것을 체험하고 아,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우리도 정말로 이러한 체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어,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백칠십이 장이죠. 어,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 이것을 막 그, 어, 여러 번 외워서 불렀는데 최근에서야 이 사 절 가사가 제 마음에 막 그 와닿는 게요. 어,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찬송가를 뭐 수백 번 불렀는데 최근에서야 아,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야, 날마다 나를 흡족해 하시고 오늘도 또 흡족해 하시고 내일도 또 흡족해 하실 것이다. 아, 주님이 정말로 흡족해 하는 은혜의 경지에까지 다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이죠.
어, 시편 십사 편의 일 절에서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 없다 하도다. 그 어리석기 때문에, 교만하기 때문에 아, 그들의 마음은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스럽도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부패하고 그 소행이 가증스럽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 막 제멋대로 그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모든 악하고 그 더러운 일들을 하면서 아, 그 마음이 부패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 정말로 어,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고 살아계시고 우리를 감찰하시는 것을 잊지 말고 늘은 이를 보시는 주님 큰 은혜로 상 주시리. 아멘이죠. 아, 그 다음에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주여 주의 장막에 거할 자 누구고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굽니까? 정직하고 공의로우며 진실을 말하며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아, 주님을 두려워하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존귀 여기고, 어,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않는, 아, 사람이다. 이 사람이 주의 장막에 거하고 주의 성산에 거한다. 아멘이죠. 십육 편 일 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주님께 피하는 게 뭐예요? 어, 기도하고 말씀을 열심히 그 연구하고 묵상하고 말씀을 새기고 실천하는 게 주님께 피하는 거죠. 아, 주님 말씀을 막 그 속으로 들어가면은 주님께 속, 주님 속으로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아, 정말로 이 축복이 우리에게 체험되기 원합니다. 아, 나를 훈계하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십육 편 칠 절에 다윗이 아, 아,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랬네요. 아, 내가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코람데오의 신앙이죠. 하나님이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아멘. 아, 시편 십육 편 십 절에 십 절에 주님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아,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예언한 내용이 바로 이 시편 십육 편 십 절입니다. 십일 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